유부녀인데
<laughs> 총각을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.
총각을 좋아해서 너무 많아요.
어,
근데 그분이 딱 소원이 있대.
네, 네.
그게 뭐냐? 한 번만 만나게 해주세요. 그래, 그래, 빌어보자. 저 그러고 빌어본 적 있어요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선생님 혹시 짝사랑 해보셨나요?
그럼요.
저도 이 짝사랑을 해보고 혼자 가슴 아파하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술 마시고 <laughs> 지금도 이 영상을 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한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돌릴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?
옛 생각난다. 네. 짝사랑이라는 건 정말 속으로 좋아하고 내색도 못하고 어떻게 할 방법도 없고 하는데 저한테 찾아와서 그냥 저 어떻게 쓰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예요.
네, 맞아요.
돌직구 해봐라.
음, 포기해라.
두 번째는 아니 부적이라도 해줄게 이러지.
그럼요. 어머, 어,
그래서 속으로는 좋아하고 근데 그분이 유부남이야.
네.
근데 너무 짝사랑하고 있고 좋아하고 있어.
아, 좋아하는 상대가 만약에 유부남이거나 유부녀라면,
그러면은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또 반대로다가 유부녀인데
<laughs> 총각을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.
총각을 좋아해서 너무 많아요.
어,
유부녀 그분들한테는 기도를 어떻게 해줘야 돼? 남편이 있는데 해줄 수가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 네네네네.
그냥 오셔갖고 그래요. 선생님, 저 좀 살려주세요. 저는 정말 밥도 못 먹겠고,
아, 계속 생각이 나니까.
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, 정말 정말 죽고만 싶고, 먼 발치에서 보고만 있고 얘기도 못 하겠고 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.
네. 음,
근데 그분이 딱 소원이 있대.
네, 네.
그게 뭐냐? 한 번만 만나게 해주세요. 한 번만.
볼 수만 있다면,
한 번만 만나게 좀 해주세요. 이게 <laughs> 소원이래요.
음,
그래, 그래, 빌어보자. 저 그러고 빌어본 적이 있어요.
아,
우리 신령님한테 정말 빌었어요.
네.
이분이 유부녀인데 남편도 있는데 정말 한 번만, 한 번만 만나는 게 소원이랍니다. 잠도 못 자고 있고 아무것도 못 하고 있고 죽을 것 같다고 합니다.
좋을 것 같으니까.
그러냐 할아버지 한 번만 만나게 해주십시오. 이랬다니까요.
음,
만났을까요? 안 만났을까요?
저는 할아버지가 만나기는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.
정말이에요.
아, 진짜요?
예.
아,
정말로 만나게 해줬다니까?
어머, 네,
그래가지고 정말 그 사람이 정말 만났어.
네.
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왜 만났냐. 그 남자분이요, 저 멀리 이사를 간단데. 그래서 덕분에 이제 한번 만나고 끊어졌는데 정말 한 번 소원이라고 빌어줬잖아.
음, 그러면 그것도 신령님이 다 알고, 어머,
네. 정말 그런 적이 있었어요. 자, 첫 만남이자 첫 끝.
음,
그래서 만나고, 근데 그분 하는 말이 더 의아했어요.
왜요?
무슨 대답이 나왔을까요?
더 보고 싶다고 하네요.
아니, 딱 만났는데 그분을 이렇게 딱 앞에서 만났는데 보는 순간 실망이 너무 되더래.
고맙다고. 네. 어,
그래서 밥을 먹었는데 그 쩝쩝거리고 먹는 그 밥, 그 쩝쩝 소리에 자기는
네. <laughs>
정말 실망을 했대.
전염이가 떨어졌나 보네.
그리고 정말 끊어진 경우도 있었어. 이거 말이 되는 거야.
<laughs>
그래서 내가 정말 그렇게 마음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남편한테 그 미안한 마음으로 잘한다고 했을 때 정말 고맙더라고요.
음, 어, 와, 이 신령님이 다 모든 걸 아시고 이렇게, 와,
음, 음, 음. 그런 경우 있었어요. 그래서 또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정말 상사병에 걸린 사람들이 없을 것 같죠? 되게 많아요. 많지만 둘 중에 하나예요. 돌직구로 너가 먼저 프로포즈 해라.
대시를 하라. 네.
그 다음에 그거 못하겠거든. 그러면 돈으로 때워라. 부적해줄게.
음,
근데 지푸라기 잡아라. 전 그렇게 얘기하죠.
음,
그렇게 저는 마무리를 하는 편인데 다른 사람은 어떤가요?
모르죠, 저도. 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
물론 지금 이 시간은 선생님만의 시간이니까.
짝사랑은 여러분, 짝사랑은 아픈 거랬어요.
맞아요.
네, 짝사랑은 그래도 어쨌든 내 가슴을 이렇게 살아 움직이게 하는 또 사랑이라고 그랬어요. 그냥 짝사랑은 짝사랑으로 그냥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그게 추억이 되고요.
네, 그래서 그럼요.
기억이 되죠. 네.
그래서 그 사람이 영원히 내 마음 안에서 그냥 머물러 있으면서 내가 간혹 주머니 속에서 꺼내서 보듯이 짝사랑은 짝사랑으로 여러분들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
너무 감성적이야.
<laughs>
<laughs> 정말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
그래요.
네, 오늘도 말씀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와 함께 하겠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 네.